이곳이 바로 그곳이군. 우리들의 꿈을 키워준다는 바로 그곳. 부산진로진학지원센터. 자, 한번 들어가 볼까? 잠깐, 잠깐. 그런데 여기서 하는 일이 뭐지? 와우, 많은 일을 하는데? 근데 진로심리검사와 상담이 가능하다고요?
네, 가능합니다. 초등학교 5학년부터 고3 학생까지 누구나 저희 부산진로진학지원센터 홈페이지나 전화를 통하여 상담을 신청하시고 방문하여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오시면 상담 선생님과 심리검사를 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학생들의 진로 탐색 및 진로 진학 설계에 대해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데? 근데 진로 지도를 집 가까운 곳에서 받을 수는 없을까요? 아, 우리 동네에도 진로교육지원센터가 생기네. 진로지도 받으러 가야겠는걸? 진로도 중요하지만 고등학교 언니 오빠들은 진학에 더 관심이 많을 텐데 진학에 관해서는 뭘 할 수 있죠? 대입지원관? 대입 상담실 운영? 선생님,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이번에 아는 언니 오빠가 고3이거든요.
학교에서 오랫동안 진학 지도를 해오신 두 분의 선생님을 대입지원관으로 선발해서 학생, 학부모, 선생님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직접 방문이 어려울 때는 모바일 진학 상담 밴드인 부산 진학 길마중에 질문을 올리시면 실시간으로 상세한 답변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올해 계획되어 있는 대학 입시 설명회와 함께 대입 상담실 모바일 부산 진학 길마중을 운영하여 시너지 효과를 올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데 자막 큐!
너무 많은데요? 이 많은 내용을 어떻게 다 기억하죠?
네, 부산진로진학지원센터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자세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역시 꿈은 이루어진다는 말은 틀린 말이 아니었어. 부산진로진학지원센터. 어서 빨리 친구들에게 알려야겠군. 출동!